최근 위갓디스커버를 비롯한 해외의 다양한 매체에는 베놈2에 등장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는 카니지의 첫 번째 유출 사진이 공개되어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사진 속 카니지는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카니지의 날카로운 손톱을 아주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실사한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 부분이었으며, 그의 앞으로 보이는 쇠창살의 형태를 미루어 보았을 땐 베놈1의 쿠키 영상에서 클레터스 캐사디가 갇혀있던 감옥과 동일한 장소임을 추측해볼 수 있었는데,
There's gonna be carnage.
인간을 숙주로 삼기 이전엔 그저 슬라임과 같은 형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인 symbiote가 이미 완벽한 인간의 손을 형상화하고 있는 것을 미루어 보았을 땐 이는 클레터스 캐사디가 감옥에 갇혀있던 상태에서 카니지의 symbiote와 완벽하게 융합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졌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는 바이기도 하죠.
Hi, Eddie. Hey.
따라서 이 같은 내용은 원작 코믹스에서 같은 감옥에 갇혀있던 에디 브록에게서부터 떨어져 나온 symbiote 조각이 미치광이 살인마였던 클레터스 캐서디와 융합해 카니지가 탄생하게 되었고, 이러한 카니지가 뉴욕 시민들을 닥치는 대로 죽이고 다녔던 맥시멈 카니지 에피소드가 등장하게 될 확률도 꽤 높지 않을까 싶네요. 또 이러한 맥시멈 카니지 에피소드에는 카니지의 여자친구인 슈리크가 등장하기도 하는데, 얼마 전 배우 나오미 해리스가 슈리크의 역할로 캐스팅이 확정되기도 했었기 때문에 이 같은 에피소드가 그려지게 될 확률이 더욱 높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 얼마 전 클레터스 캐사디가 뉴욕의 한복판으로 보이는 장소에서 총격전을 벌이고 있는 장면이 유출되어 과연 그가 어떻게 탈옥했을지에 대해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었는데, 이처럼 감옥에 갇혀있던 클레터스 캐서디가 카니지의 symbiote와 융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것이었다면 이러한 탈옥에 대한 궁금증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네요.
I'm here. When I get out of here, and I will.
참고로 베놈 1편은 2018년 10월 개봉했으며 베놈 2편 역시 2020년 10월 개봉 예정으로 같은 달에 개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베놈 1편의 티저 트레일러와 오피셜 트레일러가 각각 2월과 4월에 공개되었던 것을 고려해보면 조만간 베놈 2편의 티저 트레일러를 통해 공개될 카니지의 진정한 모습을 기대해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